안녕하세요. 저는 교회음악과에 재학 중인 이십일 학번 김다은입니다. 우선 너무 부족한 실력이지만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두 가지 찬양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 찬양은 김윤진 간사님의 놀라운 주의 사랑이라는 찬양입니다. 이 찬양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삶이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것이라는 걸 많이 깨닫게 해준 찬양입니다. 함께 크고 놀라우신 주님의 그 사랑을 기쁨으로 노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온 세상 창조의 주님 매일 기뻐 노래하네. 우릴 향한 주님의 계획으로 나와 동행하시네. 모든 만물 지으시고 온 세상 다스리는 분, 우릴 향한 주님의 계획하심 나 그 길을 따라가리. 주의 크고 놀라운 그 사랑을 내가 기뻐 노래하리. 아름답고 놀라운 그 사랑을 기뻐 춤을 추며 노래하리. 온 세상 창조의 주님 매일 기뻐 노래하네. 우릴 향한 주님의 계획으로 나와 동행하시네. 모든 만물 지으시고 온 세상 다스리는 분, 우릴 향한 주님의 계획하심 나 그 길을 따라가리. 주의 크고 놀라운 그 사랑을 내가 기뻐 노래하리. 아름답고 놀라운 그 사랑을 기뻐 춤을 추며 노래하리.
변함없는 사랑, 그 사랑의 노래 부르리. 주의 사랑 놀라운 은혜, 나 기뻐 노래해 또 기뻐 찬양해. 내 모든 삶 주께 드리리. 주의 크고 놀라운 그 사랑을 내가 기뻐 노래하리. 아름답고 놀라운 그 사랑을 기뻐 춤을 추며 노래하리. 주의 크고 놀라운 그 사랑을 내가 기뻐 노래하리. 아름답고 놀라운 그 사랑을 기뻐 춤을 추며 노래하리. 놀라운 그 사랑, 놀라운 그 사랑, 놀라운 그 사랑, 기뻐 춤을 추며 노래하리. 놀라운 그 사랑, 놀라운 그 사랑, 놀라운 그 사랑, 기뻐 춤을 추며 노래하리.
네, 두 번째 찬양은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라는 찬양입니다. 이 찬양의 가사 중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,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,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. 이 찬양을 듣는 우리 모두가 힘들고 지치는 삶을 살아갈지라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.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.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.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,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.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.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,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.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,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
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 가득하기를 축복해.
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특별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